KI1LA로 할까?
어떤 거요? 아,
닉네임을 KI 숫자 1 LA.
그것도 있을걸요. 하는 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먹을까?
그런 식도 괜찮죠.
안 잡히는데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직 안 잡힌다는 글은 없는데. 어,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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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개꿀, 개꿀, 개꿀.
막판 허무하게 죽으면 족같을 것 같은데.
이번 판 죽으면 다음 판은 없음. 나 스탯이 깔끔하게 비우려고 들어가서.
아, 오케이.
들어가서 스탯이 비우려고. 우선 팔 수 있는 거 다 팔.
비웠는데 이번 시즌 stash가 다음 시즌까지 이어진다 하면 바로 니키타 쳐죽이러 가는 새끼들 많을 듯.
아, 뭐 그러면 뭐 말이 안 되니까 어차피.
빠르게 빠르게.
뭐 그런 얘기도 없으니까 애초에 그런 얘기를 해주지 않았을까? 그러면 초반에?
불안하다 막판 핑이.
이래 이거. 어, 씨, 레이더 안 달려있네? 아, 레이저 안 달려있네?
레게노.
아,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메인 사운드.
나 메인 가자. 이거 뒤도 돌자.
난 이쪽으로 푸시해봄.
확인.
뛰는 거님? 바닥?
어허.
아 씨발 나 또 튕겼네. 족같네.
어디서 튕김?
그 하는데 바닥에서 튕김 앉아있다가.
씨발 존망게임.
아, 확인. 그래도 앉아있네.
아, 잘 보임?
잘 안 보임, 이거. 뒤에서 오는 거 아니면 안 보일 것 같은데?
오케이. 사운드 아직 안 들려, 메인? 아까 성공 터지는 소리 들렸는데.
뭘? 뭘 말 튀겨갖고.
아, 오케이.
여긴 없나 본데? 조용하면서.
9분 남았음, 9분.
금방 들어오지 않아, 어차피?
네, 지금 세션 스타트 들어왔어요. 님이에요?
No no no. 나 바로 반대편에 있음.
철 박는 건데.
위인 거 같은데? 이거 나임, 나임.
아, 깜짝아. 위라고?
위에 아닌가? 나 알팅 끼고 있어서 정확히 모르겠네?
위에 같기도 하고. 위에 사운드 들린다.
들었어.
오, 랩 받았는데?
아, T7인가 보다.
어? 바로 문 앞에 있다고? 수선, 수선, 수선.
수류탄, 수류탄. T7 아님?
물음.
얘네 T7인 것 같아. 확인. 나 뒤쪽 한번 보고.
오케이. 씨발, 내가 볼게, 조용히.
헤드 던지는 거야, 수류탄?
그 롱,
어디?
존나 까네.
아, 롱 안에, 오케이, 확인. 나 보일러실로 가볼게.
씨발. 나한테 존나 많아.
거기 계속 그거 해주세요.
얘 술탄 존나 많어.
나 뒤로 들어왔어. 아, 죽었다. 아, 이 새끼 앉아있네, 여기.
하나는 잡았음.
그 끝쪽에도 하나 더 있어. SPP는 존나 세네.
아, 진짜. 님 stash 비운 다음에 6분 남았어.
메시지 냅둘라고.
맘 아픔.
나 이거는 건데 다.
잠깐만, 장비 대충 입고 감. keycard 딱 하나 남았어.
충만 금방 끝.
아, 로딩 빨리 되라, 새끼야. 슬링 말고. 헬멧도.
와, 잠깐만, 나 그게 없네.
아이템 깨야겠다. 그게 뭔데요?
나 디발, 나 후레쉬 달아야 돼. 아, 있다, 있다. 됐다.
아, 자꾸 공간이 없대.
됐음, 됐음, 고고고.
왔음, 왔음, 왔음.
아, 뭐야, 나 키카 또 어쨌어. 어, 됐어.
4분 남았음, 4분, 4분, 4분.
안 뜸, 안 뜸, 안 뜸.
오케이. 왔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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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음.
카파 애들 진짜 현타 많이 오겠다.
어떤 현타?
카파 딴 애들.
어, 근데 뭐 그럼 또 다음 시즌에도 또 다음 시즌 더 쉽게 따지 않을까? 한번 따내면.
하긴 뭐 슈본에 깼으면 슈본에도 쉬워지니까. 2분 남았는데 잡힐까? 어, 잡혔네. <laughs>
게임 잡혔다.
1분 남았는데 뭐 하지?
될 것 같은데 이번
이번 판까지 딱 해서.
레이드 들어가면 시간 줄어져 있을 것 같은데?
똥컴 애들 있으면 웨이팅 존나 느린데. 5시다. 아, 똥컴 누구냐고.
잡힐 것 같은데?
어, 뭐야, 디플이다.
내가 말했어, 잡힐 것 같다고.
영추인데?
어, 됐다. 나 사운드 못 들어요.
아,
레이저도 안 들고 왔는데 총 아무거나 들고 와서.
있어. 메디컬에 있어.
오케이. 이거 메인이야.
뒤쪽, 뒤쪽. 가자.
울렸어요?
아, 올렸음. 아, 술 땡기니까 느낌 이상하네.
아, 대충 끼고 왔어요?
어,
원래 못 쓰는데요? 아, 저거 쓴다 그랬지. 브라자.
에어프레임 껴가지고. 아,
약 먹는 소리. 위에 그린 앞에 같은데?
잠깐, 잠깐.
그린 앞이다. 방금 살짝 철 밟는 소리 들렸는데? 님 어디?
있냐? 안에 없네. 나 여기 누워있음, 뒤에.
오케이.
어디 갔니? 오른쪽 뛰는 소리.
존버하는 오른쪽이요?
구름다리 쪽.
오케이.
행건가 구름다리 쪽인가? 얘네 많다. 구름다리.
오면 말해줘. 빼고 갈게.
아, 2분 남았다.
2분 남았다. 3분. 그린 앞에 뛰는 소리 유탄이다.
어디?
그린 앞에. 오, 뭐야, 3분.
나 왜 쏨, 나 왜 쏨, 나야, 나야.
아, 적인 줄 알았어. 유탄 있다. 하나 잡았음.
어디서, 어디서?
블랙 앞에. 나 밑에 있어. 애들 어디에요?
하나 잡았고. 건너편, 건너편. 나 서버 안에, 서버 안에. 하나 더 잡았어.
오케이.
나 밖에 나왔어?
오케이, 나 블랙.
블랙, 오케이, 오케이.
나 철개로 그린 앞에 긁어볼게요.
어디야, 이거? 서버 안에 누구임?
나 아님, 나 그린임. 나 그린 앞에임.
서버 안에 하나 있다.
오케이. 님은 어디에요?
나 서버, 나 그린 쪽 서버 문 앞에.
아, 오케이. 뛰는 소리 님인가, 그러면?
어, 그린 앞에라는 거 아님, 지금?
네, 저 그린 앞에 있어요.
잠깐만. 나 이거 유탄 발사기 좀 챙기게.
그린 없네. 안 열었네.
유탄 속에, 씨.
아, 유탄 잡았어요?
어, 잡았어, 잡았어.
네, 복도에 나예요?
유탄 안에 있어. 이거 그린 안에 있어.
그린, 근데, 아,
아, 이거 서버 안에 있어, 서버 안에. 아, 죽었다.
잡았음.
끝났어, 끝났어. 나 죽었어. 유탄 쏘면서.
쟤 자꾸 꺼야겠다.
끝났네.
서버 안에 있는 애 잡았음.
그러니까 그거 봤음. 죽 잡는 거. 쓰러지면서 걔 죽는 거 봤음.
뭐지, 하나서 사운드 들리는데?
아, 탈콥 이거 게임 끝나니까 뭐지? 정조준비해야겠다.
라스트까지 커.
마지막 랩에 승리자가 돼버렸네.
약 먹는 소리 때문에 위치 알았어.
아, 이거 솔딘이어가지고 나 진짜 솔딘 못 쓰겠다. 이 손 이상하다, 이거. 솔딘 손 이상하다.
아, 둘, 셋. 세 마리 잡았나? 개 허무하네. 시즌 끝나니까.
이상하네. 나 이제 가봐야겠다. 롤이나 해야겠다.
고생했어요. 다음 시즌에 봐요.
오케이, 확인.